안녕하십니까. 제천시의회 의장 이정임입니다. 오늘 제61차 제천시 재향군인회 정기총회 및 안보 결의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김영환 우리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창밖에는 지금 눈이 펑펑 내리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재향군인회 정기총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김창규 시장님과 충청북도의회 김호경 운영위원장님과 김꽃님 도의원님, 그리고 제천시의회 의원님들이 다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을 사랑한다는 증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김봉수 우리 상이군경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신동기 회장님, 이상구 회장님, 권태화 회장님, 이옥화 회장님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우리 민주평통 우리 양순경 협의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이동현 새마을 회장님께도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특별히 주인경 우리 충청북도 장애인협회 회장님께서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자리가 더 빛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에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국가의 발전과 자유민주주의 수호에 전념해 주신 우리 김영환 회장님을 비롯한 향군 가족 여러분께 심심한 위로와 또는 모든 분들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또 오늘 수상을 하신 두 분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우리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수여해 주신 참 귀중하고 존경스러운 장면을 보았습니다. 우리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안보교육은 물론이거니와 재향군인에서 그동안에 해왔던 업적들이 손상되지 않도록 제천시 의회에서도 항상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향군인회는 6.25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국가와 사회 발전에 기여한다는 큰 뜻을 모아서 설립된 안보 호국 안보 단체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 단체에서 참여해 주셨지만 여러분들이 나라를 위해서 정말 몸바치고 이 자리에 계시기까지 여러분들의 뜻을 높이 존경하며 저희가 기꺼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르지 못한 날씨지만 돌아가실 때 미끄럽지 않게 안전에 주의하시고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